안녕하세요. 펀드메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구독자님 질문이 있으셔서 헬스케어 말씀을 좀 드려봅니다. AI가 이런 헬스케어의 테마로 붙어서 최근 1년간 오르지 않았던 우리 글로벌 헬스케어의 주가를 좀 띄워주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좀 들었고요. 타이거 S&P 글로벌 헬스케어 ETF, 그리고 펀드로는 KCGI 구메리츠였죠. 글로벌 헬스케어 펀드가 추천드리는 상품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좋은 질문 해주신 반려인간님께 감사드립니다. 여기에 월스트리트 큰손들이 요새 소비재랑 헬스케어 산업에 관심을 많이 기울인다는데 소비재나 헬스케어 관련 펀드 ETF 분석해달라는 질문을 주셔서 제가 헬스케어 먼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제가 작년에 이런 미국 바이오 헬스케어, 특히 바이오텍 쪽으로 좀 주목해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어요. 벌써 4달, 2달 이렇게 지난 영상들인데 결과적으로 그렇게 좋진 않았습니다. 작년 9월 이후로 보면 주가가 좀 오르는 듯 하지만 이렇게 흘러내렸습니다. 특히 11월 달 미국 대선 종료 후에는 조금 더 안 좋은 하락을 좀 보여줬는데요. 그 이유인즉슨 anti-vaxxer, 백신 음모론자라고 불리는 케네디 미국의 보건복지부 장관이 임명되었다는 소식이 들렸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이분조차도 좀 반등하는 모습에 근거해 보니 이제 어쩔 수 없다. 과거에 어떤 관성에서 벗어나기 힘들 거라는 전망이 많이 있었고요. 기존 정책을 뒤집을 수는 없겠다라는 어떤 평가가 있었는데 사실 지난 1월 29일 현지 시간으로 인사청문회에서 본인도 자식들 다 백신 맞았고요. 되게 좋은 과학이다. 나는 백신 반대하는 입장이 아니다라고 반대로 말했다고 합니다. 이 부분 때문에 상당히 그 상대방 민주당 의원들도 맹공을 펼쳤고 참 우리나라도 이렇게 이런 거 배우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거짓말을 자연스럽게 한 건지 아니면 원래 이렇게 생각하고 뭐 showing을 그렇게 한 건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최근 1년간 주가가 오르지 않았다. 이 파랑색으로 굵은색으로 표시된 게 바이오텍, 테크 관련된 부분이고요. 상대적으로 타이거 글로벌 헬스케어의 경우에는 좀 견조한 모습입니다. 오히려 주가가 연간으로 보면 한 8% 정도 1년당 오르는 것을 볼 수가 있었고 KCGI 글로벌 헬스케어 펀드 또한 상위권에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런 바이오텍 종목들이 조금 변동성이 상대적으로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자, 이제 AI 헬스케어 관련된 이름은 대신증권에서 박현정 애널리스트님께서 지난 2월 18일 날 좋은 리포트를 올려주신 게 있어서 제가 좀 발췌를 해본 내역이 되겠습니다. 이제 미국의 경제 둔화에 대한 우려감이 좀 생길 수가 있죠. 주가가 좀 하락하는 부분, 그리고 경기 방어 섹터의 상대적 강세가 생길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럴 때 헬스케어는 전통적으로 경기 방어 섹터죠. 제가 일전에 쭉 말씀드린 게 일단 아파도 돈 없어도 약은 먹어야 되는 거죠. 아프면. 이제 그런 부분 때문에 경기 방어적인 섹터로 꼽힙니다. 이런 헬스케어가 주가가 안 오른 상태에서 AI가 하드웨어에서 소프트웨어에서 이제 헬스케어까지 넘어가는 부분은 이런 그 헬스케어 업종들의 생산성을 높여줄 수 있는 주된 테마가 될 수 있다라고 해석할 수 있는 거죠.
자, 이제 이 삼정 KPMG라고 하는 컨설팅 펌에서도 이제 저도 작년에 이 차트를 조금 발췌한 적이 있었는데 AI 쪽 관련돼서 헬스케어 라이프 사이언스 쪽에 연평균 성장률이 뭐 41.8%까지 향후 7년간 보는 엄청난 성장률을 이제 언급한 적이 있고요. 또 생성형 AI를 통한 가치 창출의 가장 큰 분야는 바로 생명과학이다라고도 언급하고 있어요. 수많은 분자 조합과 유전자 조합들을 요 AI를 통해서 생각보다 빨리 맞춰갈 수 있는 신약 개발의 혁명을 가져올 수 있다는 부분이고요. 우리나라도 이런 기사들이 있습니다. K-멜로디라고 하는 국가 과제를 론칭하고 있는데 이게 EU의 멜로디라는 서비스를 벤치마킹한 거라고 하고요. 이게 멜로디가 무슨 서비스냐면 암젠, 뭐 아스트라제네카, 베링거 인겔하임, 뭐 얀센 등등 우리가 들어본 유명한 제약사들 빅파마 위주로 참여한 생물 검정 2천만 개 넘는 저분자 화학물 반응 데이터 등의 연합 학습 체제라고 합니다. 이걸 통해서 우리나라 이 제약 바이오 회사들도 AI 연합 학습을 통해 좀 더 신약 개발에 조금 빠른 속도를 낼 수 있게끔 도모한다는 뜻이 되겠죠. 상당히 좋은 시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 헬스케어 투자할 수 있는 펀드로는 뭐가 있을까를 살펴보면 이제 KCGI 글로벌 헬스케어와 미래에셋 타이거 글로벌 헬스케어를 각각 제가 음영을 쳐서 보여드렸어요. 일단 펀드에서는 KCGI 글로벌 헬스케어가 좀 낫다고 보여집니다. 전 구간. 물론 이게 2월 21일 제가 기준일을 쓰진 않았는데 기준일 기간 전 구간이 플러스였습니다. 그죠? 그리고 노란색인 바이오 헬스케어 같은 경우도 글로벌 헬스케어입니다. 죄송합니다. 1년 성과 직전에 6개월이 소폭 마이너스이고요. 꾸준히 좋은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올해 연초 이후로도 나쁘지 않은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펀드 중에서는 요 S라고 다 붙여놨어요. 슈퍼마켓 클래스라고 가장 비용이 저렴한 클래스입니다. 물론 3년 이내에 환매할 때에 어떤 환매 수수료가 일부 붙는 특징이 있어서 장기 투자용으로 추천드리는 상품인데 이거는 장점이 판매사 라인업 걱정 안 해도 됩니다. 가입하려고 보면 KCGI 글로벌 헬스케어가 없는 판매사도 많이 있죠. 그런 데 있어서는 다 깔려있는 그러니까 범용적인 그 클래스로서 우리 투자증권, 이게 포스증권, 그 다음에 펀드 슈퍼마켓이었거든요. 여기가 가장 저렴하면서 잘 깔려있다. ETF로는 타이거 S&P 글로벌 헬스케어 ETF가 있고요. 개별 종목으로는 일라이 릴리랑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그룹, 존슨앤존슨, 애브비, 뭐 노보노디스크 등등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뭐 비만 치료제로서 들어본 회사들뿐만 아닌 이제 글로벌 되게 다국적 제약사들, 바이오 회사들이 많이 포진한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헬스케어 부분 말씀을 먼저 드렸고요. 이어서 소비자 말씀 다음 영상에서 드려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